자, 갑니다. 이제 고등학교 3학년 실전 수능특강 제28강 4번입니다. 그렇습니다. 자, 우리 글의 순서 찾기입니다. 우리 유형 정리부터 해야 되겠지? 이 순서는 어떤 문제지? 일관성 문제라고 그랬어요. 그죠? 어머. 일관성이 뭐예요? 일관성? 빨리 얘기해봐. 일관성이 뭐야? 모든 글은 논리적으로 연결돼야 돼. 요걸 또 요런 얘기도 쓴 거, 아, 이게 아니라 저거를 썼었지. 이게 아니라 요거, 요거, 요거. 응집성이란 말을 썼었어요. 응집성. 그죠? 오케이. 그러면, 우석아, 논리적이라는 게 뭐야? 미국 애들이 왜 논리적이라고 판단된다고 그랬지? 왜 평가받는다고요? 우리는 과학적으로 평가받아서 유네스코에 등재됐어. 그지? 미국 애들은 논리적이라고 평가돼서 전 세계 공용어가 됩니다. 그지? 제일 많이 써서 아닙니다. 제일 많이 쓴 건 중국인가, 그지? 인도 애들이 인구로 따지자면, 그지? 쪽수로 따진다면 걔네가 더 많이 써. 그죠? 근데 영어가 전 세계 공용어입니다. 그지? 논리적이라는 걸 우리가 뭐라고 얘기합니까? 아니지. 얘네들이 뭘 이런 걸 잘 쓰죠? 요거를 정말로 잘 쓰죠. 조리 있게. 그죠? 그리고 얘네들이 서양 사상가들이 처음부터 이 어떤 글에 대한 논리를 집대성하면서, 그죠? 얘네들 어떤 서양 사상에 대한 글이 정립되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무슨 사고를 주로 즐긴다고요? 연역식 사고를 즐긴다 그래서, 그죠? 오케이, 좋아. 그러면 우리 순서는 당연히 여기 일관성의 문제니까 당연히 우리 알다시피 어떤 지문을 읽고 나서 여기에 이제 A, B, C를 줍니다. 여기에 이제 이게 어디에도 나오죠? 우리 뒤에 이제 나중에 또 살펴보겠지만 좀 길게 해서 이제 장문 독해에서도, 그죠? 순서 찾기가 나옵니다. 그지? 그러면 우리는 전통적인 방식으로, 그죠? A, B, C, A는 답이 아니고 B, C 먼저 읽고 A 읽고 해가지고 뭐 순서를 잘 읽고 찾아라 그러는 거는 너무 막연한 얘기라고 그랬어요. 그죠? 우리 그렇게 찾을 수 없다 그랬어요. 그죠? 반드시 뭘 준다고 그랬어? 출제위원은 나중에 이 문제가 출제되고 답이 공개되죠. 유일하게. 유일하게 답이 공개되는 게 수능이야.
저기 토익이거나 토플 또는 다른 저기 시험은요, 답을 공개하지 않아. 그 답을 공개한다는 얘기가 뭐냐면 다 금방 풀어보고, 그지? 이게 답인지 아닌지를 따져볼 수 있잖아. 그래서 나중에 이게 만약에 뭐 답이 2번도 되는데 3번도 된다, 4번도 된다 이렇게 전국적으로 들고 일어났다가는 난리가 나죠. 그래서 반드시 뭘 하냐면 이 사람들이 뭘 하죠? 뭘 없애려고? 논란의 소지를 아예 원천 봉쇄하기 위해서 명확하게 난 얘기합니다. 답을 줍니다. 답을. 그러니까 다른 답이 될 거라고 딴지를 못 거게 만들어. 그러려면 어떻게 해야 돼? 확실히 시그널을 줍니다. 시그널. 아니면 그렇게 딱 떨어지는 글만 출제하게끔 되어 있어. 그래야지만 논란에서 나중에, 그지? 몰매 맞지 않을 거 아니야. 그죠? 자, 그러면 보세요. 우리 어떻게 찾는 거였었지? 시작. 요 순서는 당연히 첫 번째, 제일 중요한 거 누구예요? 요거 찾아야겠죠. 그지? Signal words. 예를 들어서 잘 보세요. <clears throat> 이렇게 적어볼게요. 여기에 플러스 글이 있는데 여기 but이 있어. 응. 그지? 그렇잖아? 근데 여기에 마이너스가 있고 여기 마이너스 있어. 그지? 답은 뭐 해야 돼? 이게 뭔지 몰라. 그지? 답은 A, B, C거나 B, C, A가 되는 거지. 그지? 만약에 요렇게 돼 있어. 여기가 플러스, 아, 요렇게 할까? 여기 플러스이고 여기 플러스이고 여기 마이너스야. 답 뭐죠? ACB거나 CAB거나가 돼야 되죠. 그죠? 당연히 우리가 이렇게 찾을 수 있고, 또 이것만 찾는 게 아니라 당연히 우리가 또 뭐도 알아야 돼요? 예시의 개념. 그지? 만약에 여기서 하위 개념을 찾아서 예시에 대해서, 그죠? 우리가 보이시면 그걸 먼저 기준을 잡으셔야 되고, 그 다음에 또 뭐죠? 시작! 정관사 the. The A 그러면 이미 뭐가 나열됐다고? 이미 앞에 A가 나열되어 있다는 얘기야. 그지? 그리고 요런 거 this, that, A, 그리고 these, those, A, 이미 앞에 A가 언급됐다라는 거, 그지? 맞죠? 그리고 요것도 확인해 보셔야 됩니다. 만약에 대명사 같은 경우 있어, 대명사. 만약에 여기 여자 이름이 나왔다? 그지? <clears throat> 여기에 she가 있고, 여기에 he, he. 남자 이름 해야겠지? 무조건 나오지 않으니까. 여기에 he 나왔어. 답 뭐예요? ABC야, 그지?
ABC 마트 아니야? 그 대명사도 우리가 확인해보고 그래서 이런 것들을 논리적으로 먼저 확인해 보신 다음에 거기에 대한 짝을 찾으셔야 돼. 짝을 찾은 다음에 우리가 검산해야 됩니다. 주로 우리가 글을 보실 때 글이 있어요. 그러면 <clears throat> 당연히 짝을 찾을 때는 여기 앞에 부분을 먼저 중요시 보시고요. 그 다음에 보는 게 뭐지? 뒤에 부분이야. 그지? 그 뒤에 부분. 자, 보세요. 첫 번째 주어진 제시문 보세요. We can steer. 우리 steer는 우리가 조종하는 거야. 조종하는 거. 그래서 방향을 돌리거나 이렇게 할 때 우리가 뭘 조종하는 걸 우리가 steer wheel이라고 하기도 하고요. 아마 배에 이렇게 조종하는 것도 저거 steer이라고 아마 단어 쓸 겁니다. 아마도. 우리는 방향을 돌릴 수 있어요. 뭐로요? 대화를. 어떻게? 어떤 방향으로. 그죠? 대화를 돌릴 수 있대요. That 관계사지? 정확하게 읽습니다. 우리가 읽을 수 있는 건. 그럼 얘가 앞에 있는 선행사면 시작하는 니은 붙이겠지? 네가 선택하는 어떤 방향으로든. 그죠? 괜찮네. 앞에 선행사 괜찮네. 자, take 가지래. 이 예문을 가지래요. 그러니까 아래 예시를 한번 살펴보래. 그러면 뭐가 출발해야 돼요? 아래, 아래. <laughs> 예시가 출발해야 되지. 자, 그러면 보세요. but이 있어. 여기에서 갑자기 but으로 나갈 수 있는 이런 논리는 그죠? 없어요. 그죠? 자, 그 다음에 보시면 <clears throat> she가 있어. 얘가 B가 출발하려면 여기 앞에 받을 수 있는 she의 대상이 있어야 되죠. 없죠. 그럼 답은 뭐부터 출발해? C부터 출발해. 그지? 이렇게 먼저 가야겠지. 아니나 다를까? 지금 뭐로 출발하자? Let's see. 얘기해보자. 그지? 이렇게 한번 예시를 드려보자니까 얘가 지금 예시 출발입니다. 예시 출발. 자, that 앞에 명사 없습니다. 뭐라는 거라고 말을 해보자고요? 가로칩니다. While you are at friend's house. 그래서 제가 보면 that 뒤에 있는 진짜 주동사 누구예요? 진짜 주동사 얘예요. 그지? 그러니까 얘를 읽고 얘를 읽고 얘를 뭘 붙여야 돼요? 얘를 것이라 라고 붙여야 되죠? 얘를 뭐뭐라는. 요거 붙이면 안 돼? 어휴, 씨, 깜짝이야. 누르고 있었구나. 어쩌지? 깜짝이야. 귀신 줄 알고. 여보세요. 얘 없다고 잠깐 생각해보면, 자, 말해보자. that 앞에 명사 없어요. 뭐라는 거라고 말해보자. 그녀가 보여준다라고 얘기해보자. 이런 얘기야. 그죠? 너에게. 부사절 사이에 낑겨 들어온 거죠. that이 문장을 데리고 오는데 이 사이에 언제든지, 그죠? 접착제가 문장을 데리고 언제든지 들어올 수 있어요. 그죠? 부사절이니까 어디든지 들어올 수 있어요. 그죠? 여기 들어오든지 아니면 저 문장 뒤에 가든지 언제든지 들어올 수 있어. 그죠? 이런 것들 솎아낼 줄 아셔야 돼. 자, 갑니다. 그러면 자, while은 두 가지 뜻이 있지. 고3들은 그지? 반면에 뭐뭐 이지만의 뜻이 있지만 우리 중학교 때 배운 거 뭐뭐 동안의 뜻이 있어. You are at friend house. 네가 친구 집에 있는 동안. 여기서는 동안의 뜻입니다. 근데 얘가 여기를 내가 왜 있다로 해석했죠? 이 be동사 잘 읽어야 되지.
be동사 뒤에 연결할 대상이 있어, 없어? 없죠. 그냥 있다 존재하다 이 뜻이지. 네가 친구 집에 있는 동안 그녀가 너에게 그녀의 brand new dining room table을 보여준다라고 가정해보자. 이렇게 얘기해보자 라고 했습니다. 그죠? 새로 산 거야. Dining room. Dining room이 뭐야? 물론 얘가 dining room이 뭔지 해석이 중요한 건 아니지, 그지? 여기서 글 읽다가 아, dining이 무슨 뜻이더라 이러지, 제발 이러지 말고 모르면 그냥 dining room table로 가세요. 그냥 괜찮아, 그죠? 수능은 저런 지엽적인 거에, 그죠? 저 뜻에, 그지? 중요한 목숨 거는 거 아니야. 원래 이거 식탁이겠죠? 저 원래 dining은 무슨 뜻입니까? 원래 알아요? 식사인데 dining? Dining room은 원래 식당을 얘기해. 식당. 집안에 있는 식당을 얘기해요. 어머, 완전 집안에 식당이 있어요? 식당이 있잖아. 집안에 뭐 식당 있고 저기 뭐야 노래방, 저기 영화관 있고 저기 노래방 있고 수영장 이 정도 없으면 집 아니잖아. 없어? 다 있는데? <laughs> 보세요. 아, 미국 애들은 공간이 따로 있어. 걔네들 밥 먹는 공간을 이렇게 따로 방처럼 공간을 많이 만들어 놨었어요, 옛날에. 그걸 dining room이라고 했었어. 근데 우리도 잘 사는 집은 그런 공간이 있을지 모르겠지만 보통 이제 거실과 이제 딸려 있죠, 많이. 근데 얘네들은 독립적인 공간으로 식당처럼 이렇게 집에 이렇게 해놓는 공간이 있어요, 미국 애들은. 그러니까 얘네 미국 문화야, 사실은. 어쨌든요. 자, 이걸 보여준다라고 가정해보자. 자, 갑니다. 아, 만약에 if you, 당신이 원한다면, 뭐 하길 원한다면? 그치, 알기, 아는 것을 원한다면 이 if 우리말 무엇과 같아? 인지 아닌지 이제 나오시겠어요, 이제? 어디 뒷자리예요? 얘도 누구 뒷자리, 누구 출신이에요? 동사 출신이지. 동사 뒷자리니까 우리말 뭐 붙여야 돼요? 그렇지, 인지 아닌지. 알기를 원한다면 뭐 인지 아닌지를 알기를 원한다면, 그것이 진짜로 비싼지 아닌지를 알기 원한다면 would you asking directly be your best bet? 당신의 최고의 이런 정책, 방책입니까? 자, 요거 잘 보시면 얘 저기 물어보려고 조동사 앞으로 튀어나온 거죠. 그러면 직접적으로 물어보는 이가 would가 여기 있었죠, 여기. 여기 있었는데 앞으로 튀어나간 거죠. 그죠? 여기 있었는데. 그러니까 뭔가요, 이거? Asking directly가 뭐야? 우리말 무엇 같아요? 동사 앞자리에 있는 거잖아. 또 걷기지. 동명사잖아, 동명사. 의문문이야. 직접적으로 물어보는 것이 당신의 최고의 방책입니까? 이렇게 물어봤어. 그러니까 직접적으로 물어보는 거 있잖아. 비싼지 아닌지를 알고 싶어서, 그죠? 이거 얼마예요? 이렇게 물어보는 거는, 그지? 그게 최고냐 이거야. 우리 알지? bet가 뭐지? 무슨 뜻이지 또? 베팅 할 때 그 베팅이야, 그거. 돈 거는 거 있잖아. 그렇지. 갑니다. Usually not. 무슨 뜻이에요? 주로 그렇진 않을 것 같아. 갑니다. 왜냐하면요. 이유를 듭니다. 그녀가 get a little defensive입니다. 조금 다소 방어적이 될 수가 있기 때문입니다. 그지? 오호, 좋아. 얘가 지금 첫 번 나섰어. 잘 보세요. 여기에서 보시면은 지금 누가 등장했죠? 친구가 등장했죠. 그죠? 그러니까 친구니까 she를 받았어. 그러면 여기 보세요. 위로 갑니다.
이렇게 갑니다. 여기 보시면 우리가 지금 봤던 거는 요거하고 요거였는데 요걸 좀 빨리 하셔야 돼요. 그죠? 요거하고 이제 요거였었어. 근데 여기서는 보시면 좀 더 읽어보시면 알겠지만은 아, 잠깐만 봅시다. <clears throat> 찾았어. 그죠? 중간에 하나 나왔어요. 뭐 나왔어? 물어보는 것으로 이런 적절한, 이러한 올바른 그런 질문들을 물어보는 것으로. 그럼 여기 위에 뭐 있어야 돼요? 질문이 있었어야 되죠. 그지? 우리 C 뺐어. 여기 질문 있어? 없어? 그럼 A로 가볼까요? 질문 있어? 그치? 있잖아. 질문이 있고, 요거 하나 있고, 또. 그렇지. 두 개 있어. 그러면 답은 이제 끝났네? 뭐예요? 답은 C, A, B. 이렇게 해놓고 이제 검산하는 겁니다. 검산. 당연히 이건 논리예요. 왜냐면 얘를 뱉었으면 그 위에는 반드시 질문이 있어야 됩니다. 그래야지만 이 말을 지금 그지 받아서 할 수 있잖아. 그래 논리가 그렇잖아. 그러면 당연히 질문이 있는 A는 B 뒤에 절대 갈 수가 없어요. 그죠? 그렇지 않습니까? 오케이. 이게 바로 이제 일관성이고 요런 장치를 잘 이용하는 게 우리가 순서 찾기의, 그죠? 해결 방법이야. 이런 장치들을 잘 이용해서 쓰는 게 얘네들이 글을 논리적으로 연결 잘 하고 있다 해서 일관성에 관련된 문제입니다. 볼까요? 자, 그러면 <clears throat> A가 먼저 이래. 자, 갑니다. 그러면 보세요. 그러면 요 but은 어떤 기능이에요? 요 but은? But. 그럼 여기에서 지금 받은 거잖아. 그죠? 방어적이 될 수 있어. 그죠? 직접적으로 물어볼 것인가요? 해놓고 거기에 대한 반박을 했습니다. 하지만 if you said, 당신이 말을 한다면요. To your friend, 당신의 친구에게 말을 한다면 얘는 이렇게 보면 안 되죠. 어머, 어머, 많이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봐. 잘 봐. 왜냐면 지금 얘 내가 선행사로 보려는데 얘 said 보세요. said. said 그러면 누구누구한테 말하다죠. 이거 왔죠? 이거 명사 취급하면 안 됩니다. 알지? 알지? 우리 뭐 주로 뭐 얘기했죠? ask. 내가 tell 이 동사를 많이 얘기했잖아. 그지? 얘 명사 취급하지 알아야 되니까 없어지면 대답에 명사 있어 없어? 없지. 그래서 얘 우리말 뭐 붙여야 돼요?
것이나 라고 뭐뭐라는 붙여야 돼. 다시 한번. 하지만 만약에 당신이 말한다면, 당 친구한테 말을 한다면, 뭐라는 거라고 말을 한다면, 그것이 가장 멋있다라고 말을 한다면, 멋있는 테이블이라고 말한다면, 그죠? 아직 안 끝났어요. 부사절 끝난 거 어디예요? 여기죠. 이 쉼표로 알려줬잖아. 근데 갑자기 테이블이니까 명, 갑자기 명 나왔어. 요 사이 뭐 생각했지? That 생각했죠. 그럼 여기서부터 어디까지? 바로 여기까지 이렇게 꾸며주죠. 그러니까 you have ever seen. 네가 여태까지 본 가장 멋진 테이블이라고 네가 말한다면, 이제 부사절 끝났어, 그지? What might she respond with? 그죠? 그녀가 무엇으로 반응을 할 것입니까? 그녀가 어떻게 반응할 것이냐라는 겁니다. 그지? 우리 gorgeous는 아주 화려한, 멋있는 이런 얘기합니다. 그죠? 가끔 영화 보면요, 뭔가 이렇게 갑자기 멋있는 걸 보면, 막 갑자기 보면 갑자기 아우 gorgeous 이렇게 얘기하는 걸 가끔 들을 때가 있어요. 그죠? 알잖아. 친구가 스포츠카 막 억대 2억짜리 쫙 뽑고 왔어. 친구들이 막 시샘하면서 "야, 너 이거 엄청, 너, 야, 이거 엄청난데 이거 엄청나게 비싼 거 아니야?" 그랬더니 야야, 알잖아. 괜히 그지? 비싸다고 좋은 거라고 그러면 그지? 애들이 시샘하니까 그지? 아니야 아니야, 야, 이거 꼬졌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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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꼬졌어. 그래서 꼬졌어. <laughs> 너무 멋있으니까 숨기려고 그지? 야야야야, 꼬졌어 꼬졌어 꼬졌어. 야야, 별거 아니야 별거 아니야. <laughs> 보세요. 자, 갑니다. 질문을 던졌어요. 갑니다. 아, you guessed it. 당신이 그것을 아마도 추측을 했습니다. 그것을 추측했는데 얼마나 비싼지 그것이 얘는 해석이 없어요. 그죠? 뜻이 없죠. 시작. 이 how가 유일하게 1%. How는 무조건 어떻게 뭐뭐인지 붙이는데 how 뒤에 이렇게 형용사나 부사가 낑겨 들어오면 얘가 얼마나 뭐뭐인지 붙여야 된다 그래서 그죠? 그래서 얼마나 비싼지. 근데 주어 동사가 만약에 어떤 의미, 만약에 여기에 일반 동사가 오면 일반 동사를 해석해야 되는데 be동사는 큰 뜻이 없기 때문에 얘 크게 해석할 필요가 없는 겁니다. 그래서 얼마나 그게 비싼지 당신께 추측을 해봤다. 또 갑니다. 만약에 당신이 얘기한다면 this look 그것이 뭐처럼 보인다고요? 시작. 주어 동사 나가니까 요거 무슨 기능이야? 무조건 영어는 자리에 의해서 결정되니까 얘 접착제야, 그지? 무조건 접착제야 돼. This look 뭐처럼 보인다고요? Cost a fortune이니까 만약에 cost a fortune을 단어를 모르면 cost만 읽으시면 되죠. 그죠? 그것이 비용이 드는 것처럼, 비용이 많이 드는 것처럼 보인다. 그래서 뭐죠? cost a fortune 무슨 뜻? 많은 돈이 든다 이 뜻이야. 그죠? 많은 돈이 든다라고 당신이 만약에 얘기한다면 how could you spend it? 이렇게 얘기한 것도 다시 자 보세요. 어떻게 네가 쓸 수 있냐? 그렇게 많은 돈을 그 테이블에. 그러면 what response might you get? 당신은 어떤 반응을 얻게 될까요? 이렇게 물어봤어. 그죠? 자, 지금 정리해 보면 그러면 처음에 여기서 보면 좀 지금 이 문장은 그러면 지금 뭐가 되는 거예요, 지금 이거?
에헤이, 우리 또 번역 간다. 물론 얘는 이제 일관성 이 순서 찾기는 main idea 문제는 아니에요. Main idea를 푸는 거는 아닌데 우리가 만약에 변형한다 그러면 이걸 그냥 일반 글로 본다면 얘 main idea지. 그지? Main idea인 거 알고 왜 main idea인지 알죠? 바로 바로 밑이 뭐가 출발했어? 예시가 출발했잖아. 그럼 위에가 바로 위에가 상위 개념이었습니다. 그지? 이게 주제문이었어요. 그죠? 자, 그러면 다시 한번 정리해보면, 근데 그냥 직접적으로 물어보면, 그죠? 걔네가 방어적일 수 있어. 그지? 예, 구리야, 이거 얼마야? 뭐 얼마 안 해요. 되게 꼬졌어요. <laughs> 어, 그래, 되게 고졌어. Gorgeous. 그렇게 될 수 있어. 근데 이렇게 물어보면, 그치, 방향을 틀었지. 어떻게? 되게 멋지다라고. 그러니까 내가 본 것 중에서 아, 되게 멋지다고 이렇게 한번 말해보면, 그지? 직접적으로 물어보지 말고, 야, 그래, 이거 내가 본 것 중에 제일 멋있는 것 같아. 이렇게 말을 해본다면 어떤 반응이 나올까? 그리고 얼마나 비싼지, 그지? 이렇게 또 추측을 당신이 해볼 수가 있고, 그리고 또 이렇게 얘기해 본답니다. 그것이, 야, 이거 돈이 많이 들었겠는데? 이렇게 또 물어보면, 내가 어떤 반응을, 그지? 그지? 아니, 이렇게 물어본 거지. 어떻게, 야, 너 이렇게 이 필통에, 이게 테이블이야, 그냥. 이 통에 어떻게 많은 돈을 쓸 수가 있어? 이렇게 물어본다니, 직접적으로 안 물어보고. 그러면 내가 어떤 반응을 구루한테 얻게 될 거냐는 얘기야. 그죠? 갑니다. 자, B 갑니다. She. 그녀는 would tell you about. 그녀는 얘기해 줄 거래요. 무엇에 관해서? Quality. 품질에 관해서 얘기할 거래. 어, 이상하다? 야, 이거, 이렇게, 야, 이거 산데 돈을 그렇게 많이 썼어? 근데 대답은 어떻게? 품질에 대해서 얘기해. 이 품질, 이거, 디자이너가 gorgeous야. <laughs> 그치? And 그리고, <laughs> 이 단어 뭡니까? 장인의 솜씨 같은 거예요. 우리 craft는 장인을 얘기해요. 그죠? 장인의 솜씨가, 이 품질하고 장인의 솜씨를 얘기할 거래요. 관계사죠? 뭐뭐뭐한 장인의 솜씨? 그것에, 그 제품이야. 그죠? 테이블. 그것에 들어간, 그거 안으로 들어간 장인의 솜씨. 그러니까 이런 얘기야. 야, 이게 장인의 솜씨가 이게 얼마나 많이 들어갔는데, 이게 아주 그냥 한 땀 한 땀 만든 거야. 한 땀 한 땀. 이런 얘기를 한대요. 갑니다. When you say it is expensive. 자, 여기 that 생략됐죠? 왜? 명동? 명동. 당신이 말할 때, 그것이 비싸다라고 말할 때, 그녀는 얘기할 거래요. 품질에 대해서 얘기할 거래. 그러니까, 야, 구루야, 이거 너무 비싼 거 아니야? 오씨. 되게 비싼 거 같은데? 근데 구루가 뭐라고 그래? 아, 이 품질이요. 이게 끝내주는 거거든요.
돈 얘기 안 하는 거야. 반응이. 그랬더니 희한하게 if you say, 대답이 명사 없어요. 만약에 당신 얘기한다면 it looks beautiful. 야, 이 정말 꼬졌어 이거. 야, 정말 꼬지게 보이는데 이게 아름답다고 얘기를 하면 구루는 뭐라고 얘기하냐면 비용에 대해서 말한대. 비용에 대해서 말할 거래. 그러니까 이런 게 야, 씨, 야, 이거 진짜 최고로 아름다운 것처럼 보여. 구루야. 아, 원장님 이거 30만 원짜리야. 이런 얘기한다. 근데 이게 야, 이거 사는데 돈 얼마, 야, 이렇게 돈을 많이 들였어? 그러면 품질 얘기하는 거야, 너는. 아, 이거의 품질이 명품이에요. 그리고 이 장인이 한 땀 한 땀 만든 거예요. 이렇게 대답을 하겠다는 거야. 그죠? 그래서 당연히 가격 정보를 알아보려면 뭘 말해야 되는 거야, 그러면? 그치. 품질에 대해서 말해야 되는 거지. 품질에 대해서 얘기하면 가격 정보를 얘기한다는 거고, 반대로 사람이 품질 정보를 얻고 싶으면 뭘 얘기하면 돼? 가격, 돈에 관련돼서 얘기하면 그 사람은 품질에 관해서 얘기한다는 거야. 그렇지? 별로 어렵지 않습니다. By asking. 그렇게 이러한 적절한 그런 올바른 질문을 하는 것으로, 전치사 뒤 ing니까 우리말 거푸십니다. 동명사, 그죠? 물어보는 것으로 당신은 you can steer, 방향을 틀 수 있어요. 방향을 조정할 수 있어요. 그 대화를 어떤 방향으로든. 여보세요? 명사 뒤에 you입니다. 명사 뒤에 바로 명명이니까 네가 원하는 방향으로. 그리고 뭡니까? elicit. 뭔가를 도출해내는 거죠. 이끌어내다. 정보를 네가 이끌어내는, 네가 원하는, 이끌어내는. 여기는 지금 그죠? 이렇게 가야겠지? 병렬이죠? 끝내야겠죠? 당신이 이끌어내서 정보를요. 여기 명사 해놓고 얘 명사는 썼죠, 얘는요. 당연히 얘는 생략할 수 있고요, 그죠? 그러면 네가 필요로 하는 정보를 또 이끌어낼 수도 있다. 이렇게 됐습니다. 괜찮지? 어. 좋습니다. 그럼 정리해보면,
대화는 방향을 쓸 수 있대요. 제가 원하는
그치, 원하는 대로. 그럽니다. 여기서 빈칸 뚫으면 얘가 마지막 문장이었었어. 이 마지막에 지금 예시로 끝났습니까? 결론 내렸습니까? 결론 내렸잖아. 결론 내린 건 어디와 똑같아야 돼? 주제문하고 똑같아야 돼. 그죠? 얘하고 같은 무게 갖고 있어야 되죠. 그러면 당연히 여기에서 주제문에서 만약에 빈칸 뚫으면 뭐 물어볼 수 있어?
당연히 이거밖에 없죠, 그죠? <clears throat> Can steer a conversation in any direction. 이걸 뚫을 수 있겠고, 그리고 <clears throat> 여기가 메가 마지막 문제니까 얘도 마찬가지로요. 또 똑같이 여기요. Can steer the conversation in any direction. 뚫을 수 있겠죠. 또는 이걸 뚫을 수 있겠죠. Elicit the information that you need. 여기를 빈칸 뚫을 수도 있겠죠. 그러고 <coughs> 지역적으로 뚫는다면 이것도 가능합니다. The cost. <clears throat> 지역적으로 이러면 좀 문제가 어려워지죠. 왜냐면 세부사항 안에서 <clears throat> 이거 뭐지? 반대 개념이잖아, 그지? 가격 정보를 얘기하면 내가 품질 얘기하고 우리가 품질에서 아름답다 보인다 이런 얘기를 위주로 하게 되면 가격 정보를 얘기한다는 거잖아. 그래서 여기 만약에 한 단어 밑줄 끄면 어려워질 수 있지만 얘도 가능은 합니다. 그죠? 출제는. <clears throat> 자, 오케이. 자, 이래서 일단 진도는 다 끝났고요. 3강으로 갑니다. 끊었다 다시.